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생의 귀인을 만나는 법, 성공적인 관계 형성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귀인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성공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귀인을 만나고 그들과 성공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우리 삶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귀인을 만나는 법과 성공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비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귀인을 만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인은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에게 끌리기 마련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강점을 발전시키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를 가지세요. 이러한 태도는 자연스럽게 귀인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편견이나 선입견 때문에 중요한 사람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세요. 모든 만남이 귀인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으로 사람들을 대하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네트워크를 넓히는 것입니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사회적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동호회나 세미나, 자원봉사 활동 등에 참여하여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이러한 활동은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경험을 쌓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진정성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귀인을 만나고 나서 중요한 것은 그들과 진정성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상대방을 진심으로 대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의 필요와 관심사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진정성 있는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강한 유대감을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상호 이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귀인과의 관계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상호 이익을 추구하는 관계여야 합니다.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거나 필요한 도움을 주는 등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이러한 상호이익 관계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귀인에게 받은 도움이나 지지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데 중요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의 표현은 관계를 더욱 따뜻하고 친밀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이러한 단계들을 통해 귀인을 만나는 법과 성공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비밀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하면서 여러분도 귀인을 만나고 그들과의 관계를 통해 더 큰 성공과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귀인을 만나는 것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우리의 노력과 태도에 달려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항상 긍정적인 태도로 자신을 발전시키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귀인을 발견하는 기회를 늘려가세요. 그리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형성하며 상호 이익을 추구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인생의 귀인을 만나고 그들과의 관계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